오늘부터 이제 6월 한 달간은 복음서에 기록된 예수님의 비유들을 우리가 하나씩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유대인들에게 말씀을 강론하실 때 비유를 아주 즐겨 사용하시게 되는데, 비유라는 것은 청중들에게 친숙한 이미지와 배경을 통해서 새로운 지식과 교훈을 전달하는 화법을 이야기합니다. 비유는 뭐라고요? 청중들에게, 듣는 자들에게 친숙한 이미지나 어떤 배경을 가지고 전혀 새로운, 청중들이 들어보지 못했던 전혀 새로운 사실들, 내용들을 지식과 교훈을 전달하는 화법을 이제 비유라고 하는데요. 마태복음 13장 34절부터 35절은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즐겨 사용하신 이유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번 보실까요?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선지자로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자, 2000년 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제자들과 유대인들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의 그 내용, 그 주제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창세부터 이미 완성되고 준비가 다 끝난 그런 하나님의 지식과 교훈, 그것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그것을 이제 제자들과 유대인들에게 비유를 통해서 말씀을 해 주셨다는 겁니다. 왜 비유를 사용했다고요? 인류 역사와 문명이 시작되기 전에, 그러니까 인간이 지식을 쌓고 인간이 어떤 경험을 쌓고 어떤 해석의 틀을 만들기 전에 하나님의 지식과 교훈이 완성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이성으로는 도무지 해석할 수 없는 초월적인 지식이고 교훈이기 때문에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비유라는 방법을 통해서 청중들이 친숙하게 들을 수 있도록 예수님이 설명을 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 마태복음 13장 10절부터 13절을 한번 보세요. 10절부터 13절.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자, 우리가 방금 읽은 이 말씀에서요, 두 가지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창세부터 감추어진, 이미 완성되었지만 감추어진 하나님의 지식과 교훈이란 결국 뭘 의미하는 겁니까? 천국의 비밀이라는 거죠. 천국의 비밀. 두 번째는 이 천국의 비밀을 깨닫는 은혜가 아무에게나 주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읽었던 이 마태복음 13장 말씀이 우리에게 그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지식과 교훈이 담겨있는 이 천국의 비밀은 인류 역사와 문명이 시작되기 전에 이미 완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렇게 천국의 비밀은 인간이 역사 속에서 발전시켜온 지식과 논리를 초월했기 때문에 그냥 이걸 다이렉트로 말씀을 하면 전혀 사람들이 못 알아들으니까 예수님께서 어떤 방법을 통해서요? 청중들에게 친숙한, 이해하기 쉬운 비유를 통해서 이걸 설명해 주었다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이 천국의 비밀을 비유를 통해서 누구나 들을 수는 있습니다. 누구나 들을 수는 있는데 그 속에 감추어져 있는 내용과 그 진짜 의미는 아무에게나 허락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직 예수님의 선택을 받은 자들만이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예수님의 비유를 통해서 전하시는 이 천국의 비밀을 밝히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시간 우리 대면과 비대면으로 수요예배에 참여하신 저와 여러분 모두는 바로 이 천국의 비밀을 허락받은 참된 성도요, 예수님의 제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여기까지가 이제 서론이었습니다. 서론이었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불의한 청지기 비유라고 우리가 부르는 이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이제 살펴볼 텐데 먼저 내용을 간단하게 제가 요약해 드립니다. 자신의 소유를 모두 그 청지기에게 맡긴 한 부유한 자가 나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청지기에 대한 좋지 않은 소식이 주인에게 들려왔고 주인은 당장 그 청지기를 불러다가 그를 해고시키겠다고 통보를 합니다. 이후에 청지기는 자신의 앞날을 염려하면서 먹고 살 궁리를 하게 되는데 지금까지 평생을 땀 흘려 일해본 적이 없었던 이 청지기가 고심하면서 내렸던 살 길은 뭐였습니까? 주인에게 빚진 자들을 불러다가 그들의 빚을 일부 탕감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청지기가 주인의 이 소유를 자기 맘대로 할 수 있었던 데는 그동안 주인의 소유를 자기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즉, 남의 소유를 내 것으로 여기는 교만하고 또 고약한 이 착각에 빠져 있었던 청지기는 훗날 자신이 쫓겨난 후에 빚을 탕감받은 자들에게 돌려받을 호의를 기대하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원래 있었던 원본이었던 채무증서를 함부로 손을 대어서 조작하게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비유 속 주인은 청지기의 이런 불의한 행동을 지혜롭다고 칭찬을 합니다. 주인이 불의한 청지기의 불의한 행동을 지혜롭다고 칭찬하는 것도 납득하기가 어려운데 더 기가 막힌 건 뭐냐면 예수님이 이 비유를 해석하시면서 상식적으로는 도무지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들을 늘어놓으셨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불의한 청지기 비유는 다른 예수님의 비유들보다도 훨씬 까다롭고 어렵게 우리가 느껴지는 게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불의한 자를 꾸짖고 징계하기보다는 오히려 칭찬하는 행위가 예수님의 이미지와 어울리지 않을 뿐더러 우리의 상식과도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건 이겁니다. 불의한 청지기 비유 역시도 다른 비유들과 동일하게 천국의 비밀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자적인 표현을 우리가 넘어서야 되는 거죠. 문자적인 표현을 넘어서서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 예수님께서 천국의 비밀을 더 극적으로 강조하고자 일부러가 중요하죠. 일부러 비상식적인 표현들을 이제 거듭해서 사용했다는 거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불의한 청지기 비유는 처음부터 해서 이렇게 단서를 하나씩 찾아가면서 결론을 유추하는 방식이 아니라 거꾸로 결론부터 확실하게 해놓고 결론에 맞게 본문을 해석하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그러니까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결론을 유추하기 시작하면 꼬여버립니다. 왜냐하면 비상식적인 내용들이 너무 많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결론을 딱 정해놓고 이 결론에 맞게 본문을 해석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결론이 어디 나오느냐? 13절에 나옵니다. 3절. 13절을 다시 보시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자, 이 13절 말씀이요, 우리에게 지금 무엇을 말해주냐면 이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모두가 주인이 아니라 뭐라고요? 종이라고요. 이 세상을 사는 사람은 모두가, 한 사람도 예외 없습니다. 모두가 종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면 우리의 주인이 누구냐? 질문이 오죠? 그 질문에 대해서 본문 13절은 두 종류의 주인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이시고요, 다른 하나는 재물, 곧 세상입니다. 정리해드리면 이렇습니다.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은 모두가 신분이 종입니다. 그런데 어떤 주인을 섬기느냐에 따라서 두 종류로 나눠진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며 사는 종이 있는가 하면 재물로 대표되는 세상을 주인으로 모시며 사는 종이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더 주목해 볼 것은 뭐냐면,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죠. 하나님을 섬기든지 세상을 섬기든지 둘 중 하나지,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하면서 하나님과 세상 사이를 위태롭게 줄타기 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는 없다는 겁니다. 이게 불의한 청지기 비유의 결론입니다. 그리고 이 비유에 담겨있는 천국의 비밀입니다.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불의한 청지기 비유의 결론은 우리 모두는 다 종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섬기는 주인에는 두 종류가 있는데 하나님과 세상이라는 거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이 두 주인을 같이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거. 하나님이든지 세상이든지 우리는 어느 한 주인에게 속하여 그 주인만을 섬기며 살아간다는 것. 이것이 불의한 청지기 비유의 결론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이 결론을 가지고 다시 이제 본문 말씀을 보시게 되면 여러분, 본문 속에 등장하는 주인은요, 둘 중에 하나죠. 둘 중에 하나. 하나님과 세상. 주인은 둘 중에 하나가 되고요. 또 본문 속 청지기도 둘 중에 하나인 겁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성도이거나 아니면 세상을 주인으로 섬기는 불신자입니다. 이렇게 주인과 청지기의 정체는 경우의 수가 딱 두 가지인데요. 지금부터 뭐가 진짜냐, 정체가 뭐냐를 한번 밝혀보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비유 속에 있는 나오는 청지기가 주인을 잘 섬겼습니까? 주인의 말에 순종했습니까? 아니죠. 그러니까 주인이 하나님이라면 청지기는 당연히 뭐가 되는 겁니까? 세상을 섬기는 불신자가 되는 겁니다. 만약에 주인이 세상이라면 거꾸로 어떻게 되는 거죠? 청지기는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주인과 종의 관계가 지금 청지기의 관계가 안 좋으니까. 그죠? 저는 막 지금 신이 났는데 여러분 아직도 신이 안 나신 것 같아요. 자, 보세요. 둘 중에 뭐가 맞을까요? 비유 속 주인은 누굴까요? 하나님이 되시고 청지기는 불신자가 됩니다. 왜냐하면 청지기는 주인보다 뭘 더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세상의 재물을 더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본문 1절을 보세요. 본문 1절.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이런 만약에 청지기가 재물보다 주인을 더 사랑하고요, 그래서 주인에게 더 충성했다면 주인의 소유에 감히 손해를 끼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청지기는 너무나 분명하게 주인보다 재물을 더 사랑했고요, 그 결과 주인의 소유까지 자기인 것처럼 자기 것인 양 착각을 해서 함부로 탕진하게 됩니다. 2절과 4절을 보세요. 2절과 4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네가 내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청지기가 지금 해고 통지를 받고 나서 걱정한 게 뭐죠?
주인과의 신뢰가 깨지고 더 이상 주인의 집에 거하지 못한다는 사실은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주인과의 관계가 깨지고 신뢰관계가 깨지고 주인의 집에서 쫓겨난다는 것 자체를 걱정한 게 아니라 앞으로 자신이 무엇을 먹고 살아야 되는지를 걱정했다는 겁니다. 왜요? 그는 주인보다 세상의 재물을 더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관계를 통해서 봤을 때 비유 속 주인은 하나님이 되시고 청지기는 세상을 사랑하는 불신자라는 결론을 우리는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정체를 분명히 알고 나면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들에 대한 오해를 우리는 걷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본문 8절을 다시 봅니다. 본문 8절. 본문 8절을 읽을 때 주인을 하나님으로 청지기를 불신자로 바꿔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 옳지 않은 불신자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 누구를 의미할까요? 불신자를 의미하죠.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 누구를 의미합니까? 하나님 믿는 성도를 의미합니다. 더 지혜로움이라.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말씀 속에서 칭찬하고 계시는 불신자의 지혜로움, 이건 무엇에 대한 지혜입니까? 무엇에 대한 지혜? 성경에서 말씀하는 지혜의 근본, 지혜의 근본이 뭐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참된 지혜가 아니라 세상 재물에 대한 사랑에서 비롯된 청지기의 불의한 행동입니다. 여기서 주인이 칭찬하는 지혜로운 거라는 것은 불의한 행동입니다. 세상 재물을 사랑하는 데서 나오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은 성경적인 의미에서의 지혜로움이 아니라 세상을 사랑해서 세상의 재물을 얻기 위해 물불 가리지 않고 불법을 행하는 불신자들의 불의한 행동을 지혜롭다라고 칭찬하고 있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이게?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우리 성도들에게 지금 이런 불신자들의 불의한 행동을 본받으라는 의미에서 칭찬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요, 한껏 저 불의한 청지기의 불의한 행동을 뭐하고 있는 겁니까? 비꼬고 조롱하고 있는 칭찬입니다. 지혜라고 다 같은 지혜가 아니라는 거죠. 칭찬이라고 동일한 의미를 가진 칭찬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계속해서 말씀을 보세요. 9절입니다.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이 구절도 그냥 보면 의미가 헷갈립니다. 일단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는 것 자체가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으로는 맞지가 않고요. 또 어떤 분들은 여기서 말하는 그 영주할 처소를 천국으로 이제 해석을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분들이 하는 얘기처럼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는 불의한 사람들이 가는 곳이 천국이라고 한다면 천국은요, 거룩한 곳이 아니라 어떤 곳이 돼버리죠? 온갖 불법과 불의가 가득 찬 곳이 되고 맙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천국이 과연 불법과 불의가 가득한 곳일까요? 절대 그럴 수 없죠. 천국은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의로우심으로 충만한 곳입니다. 그러면 불법과 불의가 가득한 곳은 어딜까요? 지옥이죠. 마태복음 18장 8절을 보세요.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찍어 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계속해서요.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자신의 욕심과 욕망을 극대화시켜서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는 자들에게 예비된 곳은 어딥니까? 천국이 아니라 마귀와 마귀의 종들이 가게 될 지옥입니다. 그런데 이 지옥의 특성을 지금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천국과 마찬가지로 한번 들어가면 다시 나올 수 없는 영원한 처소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읽었던 본문 9절에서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는 자들에게 예비되어져 있는 영원한 처소는 천국이 아니라 지옥을 의미하고요. 이걸 지옥으로 바꿔서 다시 보시면 이렇습니다. 의미가 더 정확해집니다. 보세요. 9절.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 그들이 너희를 어디로요? 어디로 인도한다고요? 지옥으로 영접하리라. 여러분, 이 말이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는 얘기입니까? 그런 겉면을 들리세요? 아니면 그러지 말라는 경고입니까? 경고입니다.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는 말은 정반대의 의미를 갖고 있는 역설적인 표현인 겁니다. 역설은 강조죠. 만에 하나라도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귈 생각을 꿈도 꾸지 말라는 겁니다. 왜요? 그 끝은 멸망이요 지옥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요. 이어서 10절을 보세요. 10절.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리라. 이건 좀 쉽습니다. 이 말은 바늘도둑이 소도둑된다 라는 우리의 속담과 일맥상통합니다. 바늘도둑이 소도둑 되기 전에, 바늘도둑이 소도둑으로 발전하기 전에 뭐 하라는 의미입니까? 미리미리 뭘 훈련하라고요? 불순종과 불법 행위를 버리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 안에서 커지지 않도록, 시간이 가면 갈수록 하나님 말씀에 더 불법을 행하고 더 불순종하지 않도록 사소해 보이는 순종이라도 어떻게 하라고요? 충성하라고요. 충성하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더 큰 명령에 충성하는 자가 되도록 끊임없이 순종을 훈련하라는 의미로 이 말씀을 주신 겁니다. 불법을 행해도 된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아시겠죠? 자, 끝으로 11절과 12절 같이 봅니다.
한번 보세요. 시작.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12절이요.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자, 이 두 구절을 나란히 놓고 보면 11절에서 이야기하는 불의한 재물은 뭐와 상응합니까? 12절에 남의 것과 상응이 되고 11절에 참된 것은 12절에 너희의 것과 상응을 합니다. 그러니까 11절만 따로 딱 떼서 보면 불의한 재물과 참된 것이 서로 모순이 되어서 혼란을 가져다주고 오해와 오역을 낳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어지는 12절이 11절의 오해를 막아줍니다. 뭐냐면 불의한 재물은 다른 어떤 추측이나 상상이 아니라 남의 것을 의미하고 참된 것이란 남의 것에 충성한 대가라고 12절이 11절을 지금 보완해서 설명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질문이 생기죠. 왜 예수님은 이야기 쉽게 그냥 12절만 하시지 않고 말씀하지 않고 굳이 모순으로 가득 차 있는 11절 말씀을 끼워 넣으셨을까? 왜 그랬을까요? 아까 역설에서 말씀드렸듯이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뭘 강조하기 위해서요? 12절을요. 12절. 청중으로 하여금 대체 예수님이 뭘 말씀하고자 하는지 더 귀 기울여 들을 수 있도록 말이 안 되는 11절을 예수님이 덧붙이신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까지 예수님은 과연 무엇을 말씀하고자 하셨을까? 그러면 말이 안 되는 모순되는 내용을 던지면서까지 청중들에게 무엇을 말씀하고자 하셨을까? 처음에 이야기했던 불의한 청지기 비유의 결론, 여러분 기억하시죠? 우리 모두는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하나님 아니면 세상을 섬기는 종입니다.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길 수 있다 없다? 없습니다. 하나님께 속하여서 하나님만을 섬기든지 아니면 세상에 속하여서 세상의 재물을 사랑하고 섬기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과 세상에 우리는 양다리를 걸칠 수 없습니다. 자, 이 결론을 12절에 대입을 하면 이렇게 되죠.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여기서 남은 누구로 의미할까요? 남은요, 우리가 주인으로 모시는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종으로 부름받아 성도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하지 않으면, 순종하지 않으면 그 결과는 어떻게 된다고요? 주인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얻을 게 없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충성하지 않으면 하나님으로부터 얻을 게 없다. 누구처럼요? 누구처럼? 그동안의 수고에 대한 보상과 대가는커녕 빈손으로 쫓겨나가는 비유 속 불의한 청지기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아무것도 받을 게 없다고요. 본문 1절 다시 보세요. 본문 1절. 또한 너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여러분, 지금 이 불의한 청지기 비유를 예수님이 누구를 대상으로, 누구를 청중으로 놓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물론 그 당시에는요, 그 자리에 바리새인들도 있어서 예수님의 비유를 듣기는 들었습니다. 하지만 불의한 청지기 비유에 담겨있는 천국의 비밀을 허락받은 자들은 오직 예수님의 제자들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제자들에게 천국의 비밀을 깨우쳐 주고자 하신 것입니다. 그게 뭐라고요? 제자들이 섬기고 사랑하고 충성을 다해야 될 주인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세상의 재물을 사랑하는 자는 어떤 자라고요? 불의한 종이라고요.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너희는, 내 제자로 부름받은 너희는 뭐 하지 말라는 겁니까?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지 말라는 겁니다. 아니, 하나님의 종으로 선택받아서 천국의 비밀을 허락받은 너희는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을요. 하나님보다 세상에 속한 돈, 명예, 권력, 자랑, 인기, 성공, 쾌락, 재미, 향락 등등 우리가 세상에서 얼마든지 얻을 수 있는, 예수 믿지 않는 불신자들도 얼마든지 이 세상에서 가질 수 있는 돈, 성공, 명예, 쾌락, 재미, 향락, 이거 사랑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런 거 남보다 조금 더 얻고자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왜요? 그런 자들은 하나님의 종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성도라는 이름을 가졌지만 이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해서 그것 좀 더 얻겠다고 불법을 행하고 불의를 행하고 하나님 말씀 불순종하고 예수 믿는 거 부끄러워하고 감추고 숨고 피하고 그랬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가면 어떻게 된다고요? 비웃음 당한다고요. 누구냐? 누구냐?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지 않았습니까? 주의 이름으로 장로, 권사, 집사 되지 않았습니까? 주의 이름으로 뭐 봉헌하고 건축하고 다 하지 않았습니까? 뭐라고 하신다고요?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라. 난 너희 누군지 모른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성도로서 하나님 말씀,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종, 성도로서 하나님 말씀에 충성하지 않으면 훗날 하나님 앞에 가서 얻을 것이 전혀 없다는 메시지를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하라고요? 선택하시라고요. 단호하게 결단하고 선택하시라고요.
무엇을 선택하라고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에 충성하는 길을 선택하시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이제 정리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이 땅에 오셔가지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잖아요. 우리 죄 때문에. 죽은 척 하셨습니까? 아니면 죽을 만큼 막 고통당하다가 치료받고 살아나셨습니까? 아니요. 완전히 죽으셨다가 부활하셨습니다. 죽음 직전까지 죽은 것 같은 그런 애매모호한 상태로 예수님 이 땅에 살지 않으셨습니다. 완벽하게 죽으셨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십니까? 죽음을 요구하고 부활을 요구하십니다. 회색지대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종이라고 하면서 세상을 겸하여 섬기는 사람들, 죄송한 얘기지만 성도 아닙니다. 오늘 불의한 청지기 비유가 그걸 가르쳐줍니다. 그들은 불의한 청지기라고요. 마태복음 6장 31절 33절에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것보다 예수님께서 더 세게 말씀하셨습니다. 보세요. 31절 시작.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가끔은 염려해도 괜찮아. 가끔은 하나님 믿지 않는 것처럼 행동해도 괜찮아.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면 믿음을 감추고 세상과 타협하고 적당히 적당히 그렇게 둥글게 둥글게 신앙생활해도 괜찮아 라고 하지 않으시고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뭐라고 그럽니까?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놀랍죠? 가끔 염려하잖아요. 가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내일은 뭐 먹지? 이게 인류 역사가 시작된 이래로 지금까지도 과학이 풀지 못한 신비로운 질문이라고 합니다. 내일 뭐 먹지? 이따 저녁 때 뭘 하지? 여러분, 그런 거 염려하면 뭐라고요? 이방인이랍니다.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조금 더 풀어 설명드리면 이겁니다. 하나님 믿는 성도로서 내일에 먹을 거, 내일에 내가 먹고 살아갈 궁리에 빠져서 염려하는 성도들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일을 책임져 주지 못할 뿐이라고 불신하는 겁니다. 그러니 이방인이죠. 그러니 불신자와 똑같죠. 그럼 33절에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럼 내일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책임지신다고요. 그러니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을 섬기고 세상에서 내 유익과 내 어떤 재미와 내 어떤 쾌락을 추구할 일만의 생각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살아가신 모습대로 우리에게 요구하셨고 그렇게 살아간 성도들이 수두룩합니다. 허다한 무리가 구름 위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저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에만 순종하며 살아가는 거요, 손해가 아닙니다. 어리석은 일이 아닙니다. 그게 지혜로운 겁니다. 그게 칭찬받는 일입니다. 바라옵기는 여기 계시는 저 여러분 모두 다 하나님의 성도로서 당당하게 멋있게 하나님만 사랑하면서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하나님이 자신의 종들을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분임을 하나님 믿지 않는, 의심하는, 불신하는 사람들에게 당당하게 보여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가서 섰을 때 우리 모두 다 칭찬받을 수 있습니다.